원목 책꽂이 선택 고민 끝. 메이플, 삼나무, 월넛, 아카시아 비교 분석. 5위입니다. 메이플 원목 책꽂이로 독서 공간의 따뜻함을 더해보세요. 14% 할인된 가격으로 책을 더욱 편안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. 4위입니다. 최고급 삼나무 원목 책꽂이로 독서 공간을 아늑하게 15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튼튼하고 아름다운 디자인이 책을 더욱 돋보이게 합니다. 3위입니다. 세련된 월넛 원목 책꽂이로 독서 공간을 더욱 멋지게 14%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2위입니다. 원목의 따뜻함이 느껴지는 마켓비 필몬 책장 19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미들브라운 색상이 공간의 아늑함을 더해줍니다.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. 1위입니다. 고급 아카시아 원목으로 만든 3단 책장으로 월넛 색상이 멋스러움을 더합니다. 튼튼하고 아름다운 원목 책꽂이를